루카복음 10장 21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 안에서 즐거워하며 말씀하셨다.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선한 뜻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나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게 넘겨주셨다. 그래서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또 아들 외에는, 그리고 그가 아버지를 드러내 보여주려는 사람 외에는 아버지께서 누구이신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에게 따로 이르셨다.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행복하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려고 하였지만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들으려고 하였지만 듣지 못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오늘 대림 첫 주간 두 번째 날이죠. 화요일 날 말씀하시는 것은 첫 번째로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 요 철부지라고 하면은 이제 젊은이나 또 어떻게 보면 어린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작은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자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그 젊은 작가들이 있죠. 젊은 작가들이 작품을 이제 전시할 때 작품을 보러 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작품 전시 오게 되면 젊은 작가들 앞에서는 조금 유명한 작가들은 많이 이렇게 다니지만 젊은 작가들 신선한 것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죠. 지나가는데 소수의 사람이 그 젊은 작가의 작품 앞에 서서 유심히 바라보고 고개를 까뚱거리고 또 한번 웃기도 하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을 때에 그 젊은 작가들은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작품을 보고 가지만 아주 소수의 사람만이 그 작가의 작품 앞에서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알아보는 그런 사람들은 소수일 겁니다. 만약 어떤 분이 그 젊은 작가 앞에 가서 자세히 본 다음에 그 소감을 작가한테 가서 나는 당신의 작품을 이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작품 속에서 이런 것들을 발견했습니다 하고 기쁘게 말한다면 그에게는 어떠한 기쁨이 될까요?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이 이해 못한다고 하는 것이 예수님이 만족스러운 그런 느낌은 아니죠. 당연히. 여기서 지혜와 슬기는 참으로 중요한 건데 성경이라고 한, 특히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요. 히브리 사람들은 그 구약 성경 전체가 늘 전쟁의 역사잖아요. 전쟁의 역사인데 강대국들 사이의 틈바구니에서 늘 싸움에서 이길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싸울 수 없는 어떤 의미에서는 그런 장면들이 많은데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까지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이 작은 집단으로서 작은 집단의 이스라엘이 승리를 거뒀다고 하는 역사들 있다면 바로 그것은 그 승리는 하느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똑같이 그리스도 신앙의 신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저도 오랫동안 신학을 공부를 하고 신학교에서 오랫동안 학생들 양성을 통해서 신학을 가르치고 지금도 매일 말씀 10분 강론과 신학개론 대강좌를 이 유튜브를 통해서 하고 있지만 물론 저도 준비하고 많은 그런 자료들을 찾습니다. 그리고 묵상도 기도합니다. 하지만 신앙의 신비가 되는 부분들은 내가 많이 연구했다고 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연구한 그 내용들을 이렇게 제가 강론할 때 그 순간에도 하느님의 선물이라는 관점을 많이 느껴요. 내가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신비를 더 정확히 느끼느냐? 그럴 수는 있겠지만 정말 신비다운 신비는 지혜롭다고 해서 슬기롭다고 해서 찾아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바로 이것이 지혜와 무관하게 슬기와 무관하게 하느님의 이러한 신비는 선물로 주어진다는 사실을 오늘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인간적인 정보 물론 필요합니다. 하지만 선물을 발견하는 것은 내 능력이 아니에요. 신비를 아는 자라고 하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슬기롭고 지혜로운 자가 참 필요합니다. 하지만 신비를 알아차리는 것은 하느님의 선물이면서 동시에 단순한 그리스도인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따라서 신앙은 나에게, 여러분에게 하느님의 선물입니다. 오늘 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시죠. 아버지의 뜻, 그렇죠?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나에게 넘겨주셨고 아버지 외에 아들이 누구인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또 아들 외에는 그가 아버지를 드러내 보여주려는 사람 외에 아버지께서 누구이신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그렇습니다. 저도 로마에서 이제 공부를 할 때 그 로마에 있는 캄피돌리오라고 하는 그 로마 시청이 있어요. 그 근처에 어떤 하나의 아라첼리라는, 아라첼리는 라틴 말인데요. 이런 문구가 있는 그 교회가 있어요. 아라첼리. 아라첼리라는 것은 라틴 말로 아라첼리인데 이태리 말로는 Altare del Cielo라고 해서 하늘의 제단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기둥 위에 뭐라고 쓰여 있냐면 라틴 말로 Ex cubiculo Augusti, 아우구스투스 황제죠. 로마의 이런 그 제국을 정말 든든하게 기초를 세운 분이죠. 아우구스투 이 뜻은 뭐냐면 아우구스투의 방이라고 하는 그 방으로부터라는 그런 그 문구예요. Ex cubiculo Augusti. 그런데 이런 전통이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로마 제국의 전통을 보게 되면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그 밤에 바로 황제가 꿈을 꾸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전승으로 계속 내려와요. 바로 그 다음 아침에 명령을 내립니다. 어떻게? 아무도 모르는 익명의 신의 제단을 쌓아라. 바로 이것이 이제 Altare del Cielo, 라틴 말로 아라첼리, 하늘의 문을 쌓았다는 그런 기록이 있는 것이죠. 사실 로마 제국은 아십니다만은 로마 제국은 많은 우여곡절 속에서 탄생했죠. 상당히 동로마, 서로마 제국까지 하면 엄청난 수천 년의 그런 제국을 형성했는데, 로마 제국이 튼튼하게 했던 것은 카르타고의 그 장군의 한니발에 의해서 유럽 전체가 완전히 그 폐허가 됐지 않습니까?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로마가 실패를 통해서 로마 제국의 기초를 세운 거고, 바로 아우구스투스가 그런 의미의 전쟁에서 이기고 기초를 나오면서 아우구스투 제단이라고 하는 그 아우구스투스 제단이라는 것을 이제 세운 것이죠. 그리스도의 그 탄생 밤에 황제가 꿈을 꾸어서 그걸 지시해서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로마 사람들은요, 다신적인 그런 그리스 로마 신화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다신들의 그런 그 사상이 강했었습니다. 또 로마인들은요, 그런 점에서 그들의 종교적인 측면은 상당히 허용적이었고요. 모든 신성적인 문화 종교를 받아들였고, 이런 신성적인 문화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제국의 어떤 지역 안에서도 바로 그 공경할 수 있는 그런 허용적 가치를 가지고 있었어요.
다시 말하면 이러한 신들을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이냐? 바로 그들의 지역, 그들의 제국 지역, 그 위에 힘을 차지하고 있다 하는 힘의 논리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바로 하느님의 섭리를 그들은 받아들인다는 차원, 제국 안에서 그렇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스라엘의 하느님은 다릅니다. 이스라엘의 하느님은요, 그러한 신들, 다른 신들과 다른데, 하느님도 오늘도 그랬잖아요. 예수님께서 모른다고 그랬잖아요. 아들 외에는 모르고 아버지 외에는 모른다고 했잖아요. 이 모르는 것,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들에게 알지 못한다고 하는 것, 이것을 얘기한다는 것이죠. 하느님을 만나면 죽는 거고 하느님은 모르는 분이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들이 아니면, 오늘 말 아들이 아니면 참 하느님이고 그 참 하느님을 알 수 있는 자가 누가 있겠느냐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하지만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분명히 인간의 그러한 이성에 있어서 이해할 수 없는 그 자라 하더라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그 인식, 사도들도 그런 것들을 본다는 거죠. 따라서 오늘 복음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이러한 모든 것들은 또 광의적인 의미로 우리가 제공되어야 되는데, 바로 그 존재의 외적인 것뿐만 아니라 바로 그 신성, 하느님 아버지의 신성의 투명성까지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바로 거룩한 이런 모습들 안에서 나타나는 건데, 상당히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것 좀 여러 헷갈리시겠지만 이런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의 성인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성인들도요, 늘 단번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그리스도 인식 안에서만이 우리들은 성장할 수 있고 우리는 더 낮게 성숙할 수 있다는 걸 얘기합니다. 그리스도만이 하느님을 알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도 주님을, 하느님을 만나고 알고 성숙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도 그리스도인들, 참으로 단순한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그들의 거룩함의 단계에 따라서 그리스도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연구와 공부를 통해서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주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작은 이들에게 계시해 줬다고 하는 것이죠. 작은 이들, 말씀드렸습니다만 작은 자들에게, 오늘 말씀하셨죠. 오늘 주님께서 하느님이 작은 자들에게 드러내신다. 이 드러낸다는 것이 과연 뭐냐? 우리가 말할 때 발견했다, 또 계시다 하는 건 동의어로 쓸 수 있는데 이 두 개가 바로 열어서 시작하는 어떤 것들에 대한 겁니다. 열어서 시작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바로 먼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못 보는 것을 보게 하는 것이 열어 시작하는 계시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크리스토포로 콜롬보는 아메리카를 발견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메리카는 그전에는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고 존재를 알 수가 없었어요. 있었지만 몰랐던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어려운 일이었어요. 바로 그런 점에서 이 콜럼버스가 이 대륙을 발견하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겠습니까? 배를 타고 가야 되죠. 또 바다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 또 피곤한 일들, 그렇죠? 그리고 그들의 어떤 그 불안한 증세들, 만족스럽지 못한 짜증이 나는 일들, 또 젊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어떤 것을 발견하기 위한 그런 그 어려움들, 또 고국으로부터 떠나는 오랜 장기간의 그러한 그 여행들, 그렇죠? 이런 것들은 땅의 이런 추구 때문에 나타난 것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 이 발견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발견의 직전에 인간들은 상당히 행동의 흥분, 기쁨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찾아냈지만 피곤한 것과 함께 나타난다는 것이죠. 어렵습니다, 이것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우리의 이런 공적인 공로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떤 것들이 일어난다는 그런 하느님의 은총이 아니고서는 금방 이겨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계시라고 하는 것을 말한다면 계시는 바로 그런 가치 공적들에 있어서 무엇이냐? 계시라고 하는 것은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는 자기의 주체적인 발견이 될 수 있지만 사실은 계시는 하느님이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발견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종교적 관점에서 계시라고 하는 것은 계시해주는 자에 대한 신뢰를 얘기하는, 믿음을 얘기하는 것이죠. 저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많이 준비했지만 정말 신비의 그리스도 신앙의 신비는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다는 관점이죠. 루르드의 베르나데트라는 성인이 계시는데 그분은 이렇게 말했으면 내가 성모 마리아를 만났습니다 하고 고백했대요. 이건 뭐겠습니까? 그것은 계시를 내가 받았습니다 하는 것 같은 것이죠. 신앙의 관점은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고 나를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 교회 역사에서 이러한 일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러한 계시에 대한 것들을 얘기할 때 오늘 분명히 그 아기들에게 그리고 작은 자들에게 드러낸다고 하는 것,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이러한 표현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바로 이것은 뭘 얘기하냐면 단순히 나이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나이가 어린 사람, 어떤 그 육체적인 그러한 그 어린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죠. 바로 여기에서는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정말 어떤 이미지들인데, 눈이 맑은 사람들, 어린이입니다. 그리고 겸손한 사람들, 어린이입니다. 그리고 철부지입니다. 그리고 신선한 것, 그리고 포용성이 있는 것, 이런 모든 것이 말씀드린 작은 자, 그리고 철부지, 오늘 말씀하셨던 철부지에 해당되는 거죠. 젊은이라는 측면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 점에서 하느님께서는 근본적으로 이러한 관점에서 삶 안에서 그것을 실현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것은 뭐냐면, 나의 능력도 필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로서, 열정으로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호기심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진리를 계시하지 않습니다. 그럼 뭡니까? 삶의 영역에서 성장하는 씨앗들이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진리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좀 길게 됐는데 대림 시기를 맞이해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대림 성탄을 준비하면서 철부지 어린이가 되고 싶지 않겠습니까? 맑은 눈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마음이 따뜻한 그런 포용력이 있는 겸손한. 따라서 오늘 예수님께서 끝부분에 너희가 보는 눈은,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행복하다. 들으려고 하였지만 듣지 못한 이 부분들, 순수하게 듣고 순수하게 볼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께 청해드립니다. 성부와 성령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